강력한 자극을 받을 수 있는 자기계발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짠! 팀 페리스의 나는 4시간만 일한다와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4시간만 일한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 요즘엔 디지털 노마드가 많아져서
잘 쓰고 있는 자기개발 필수템 top 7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의 인생템을 소개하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소한의 영어 점수를 가지고 있지 못하면 입사 지원조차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영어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일단 영어를 깔고 가시는 거예요.
안 하거든요. 토익에 발목 잡히면요, 인생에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니, 멘트를 왜 저렇게 잔인하게 지 토익 좀 잘한다고. 그게 아니라
가장 효율적인 루틴이에요. 도착하면 웜업으로
오늘 화장 안 하면 얼굴이 너무 얼룩덜룩한 거예요.
거예요.
선크림만 발라도 얼굴 완전 뽀얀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안 돼요. 근데 이게 생활템으로 유명하다서
메이크업
아니, 다이소에 AI로 콘텐츠 이렇게 만들었다면
누구나 SNS 없이도 협찬받는 방법 이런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제대로 콘텐츠 만드는 그리고 이런
여러분, 다이소에서 이거 보이면 무조건 사세요. 올영에서 난리 났던 그 젤리 같은 팩. 다이소 버전.